안녕하세요. 토박이 형사입니다. 오늘은 충남 아산 신창 일반 산업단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신창 일반 산업단지의 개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청남도 공고 제2020-1991호에 나온 내용이고요. 일반 산업단지 조성사업 환경영향평가 항목 등의 결정 내용을 공개를 했습니다. 2020년 12월 2일에 충청남도 도지사가 발표를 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위치는 충청남도 아산시 신창면 오목리 산 114번지 1원이 되겠고요. 면적은 64만 2113제곱미터가 되겠고요. 평으로 환산하게 되면 19만 4239평이 되겠습니다. 사업기간은 2020년부터 2024년까지고요. 사업비는 1255억 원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사업 시행자는 계룡건설이 되겠고요. 민간 개발로 일반 분양이 되겠습니다. 신창 산업단지를 한다 안 한다 말이 많았는데 민간 개발로 해서 일반 분양으로 시행을 할 예정으로 되어 있네요. 신창 일반 산업단지의 추진 현황을 살펴보게 되면은요, 2019년 5월 투자의향서를 제출해서 충청남도에서 현장 설명회와 사업 설명회들을 개최를 했고요. 2020년 2월 산업단지 지정계획 신청을 해서 2020년 5월 산업단지 지정계획 변경 고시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환경영향평가를 지금 현재 진행 중이겠죠. 순조롭게 잘 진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신창 일반 산업단지의 위치를 살펴보게 되면은요, 좌측에 궁화천과 우측에 신창천에 있는 가운데 위치를 하겠네요. 신창면 오목리 가운데 위치해 있고 이쪽 지역은 거의 다 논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농지이기 때문에 보상면에서는 유리한 면이 있겠네요. 신창 일반 산업단지의 지리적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창 일반 산업단지의 예상 위치는 이쪽 지역이 되겠고요. 우측으로 신창중학교와 신창면사무소가 위치를 하겠고요. 그리고 오목초등학교가 있게 되겠습니다. 신창면 남성리에서 신창면 가덕리 쪽으로 가는 방향 쪽에 바로 위치를 하게 되겠고요. 주변에 70번 국도와 39번 국도가 있기 때문에 교통면에서는 매우 유리한 곳이 되겠습니다. 한 10년 전에 신창 일반 산업단지라고 해서 개발을 하려고 했었는데 남성리와 신달리 일대에서 아주 크게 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축소돼서 진행이 되겠네요. 신창면 오목리는 많이 발전을 못했는데요. 신창 일반 산업단지가 생기면서 이 동네도 좀 많은 발전을 이뤘으면 좋겠고요. 많은 분들이 신창 일반 산업단지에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을 텐데 궁금하신 사항은 아산시청에 문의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아산 신창 일반 산업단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즐거운 하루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